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22장입니다. 잠언 22장 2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잠언 22장 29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성경은 능숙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고 있는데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능숙한 것에 관심이 많고 또 더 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시면 이 능숙하다라는 뜻은 히브리어 뜻이 준비하다라는 뜻입니다. 준비하다라는 뜻은 뭐냐면 미리미리 앞을 내다보고 무엇인가를 준비한다라는 뜻입니다. 닥쳐서 하는 일이 아니라 앞을 내다보고 한 주 앞을 또 한 달 앞을 일주일 앞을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 여기 보시면 능숙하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의 잠언 성경은 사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떤 교훈이나 또 가르침이 많은 성경인데요. 제가 오늘 22장 성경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몇 번 읽으면서 과연 이 본문 안에서 능숙한 게 뭘까? 도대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 걸까를 쭉 보면서 보니까 이 본문 안에 선과 악, 그리고 인간의 마음, 또 아이들에 대한 가르침, 이런 다양한 몇 가지 구절들이 등장을 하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어디 보시냐면 제가 여기 본문에서 오늘 발견하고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뭐냐면 우리가 어디에 능숙해야 되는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가를 볼 때 이 본문에 보시면 17절 보세요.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그리고 어디 보시냐면 20절 보세요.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이런 말씀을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기독교인들, 우리 성도들이 정말로 능숙하고 준비가 되어야 할 것이 과연 무엇일까라고 볼 때 첫 번째는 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능숙하고 준비된 자여야 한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능숙한 자를 보면서 우리 교회와 성도 그리고 목회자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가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능숙한 사람은 왕 앞에 선다라고 말하고요. 밑에 보시면 천한 자 앞에 서지 않는다고 말하거든요. 이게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영어 성경에 뭐라고 등장하냐면 천한 자라고 보면 막 우리가 볼 때는 막 이렇게 막 못 사는 사람 같잖아요. 영어 성경은 뭐라고 나오냐면 뒷자리에 앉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자리를 보면 앞자리에 앉는 사람, 능숙한 사람은 앞자리에 앉아서 운전대를 잡고 뭔가 끌고 가는 리더가 되는 거고요. 능숙하지 못한 사람은 맨날 뒷자리에 앉는다라고 영어 성경은 표현을 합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능숙한 사람은 비범한 사람이 돼요. 왕 앞에 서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비범한 사람이 되지만 능숙하지 않은 사람은 이 표현에 이 천한 자라는 뜻이 뭐냐면 그냥 평범하게 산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오늘 성경에 저는 우리 성도들이나 저나 우리 모두가 다 뒷자리에 앉지 않고 <laughs> 앞자리에 앉아서 운전대를 잡고 뭔가를 끌고 가는 그런 리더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나 우리 성도들이 되길 저는 바래요. 자, 그러면 제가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거든요. 우리가 과연 어느 부분에 있어서 능숙해야 하고 준비가 되어야 하는가. 일단 목회자인 저부터 봤거든요. 저는 항상 다른 데를 먼저 볼 게 아니고 저부터 먼저 항상 봤는데, 목회자인 저에게 있어서 능숙함은 뭘까? 뭐라고 생각하세요, 집사님? 달변가요? 말 잘하고 설교 잘하고 뭐 인격 좋고? <laughs> 제가 볼 때 그게 아니고요. 목회자에게 가장 능숙함은요, 이 성경 말씀에 능숙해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목회자에게 능숙함이란 성경 말씀을 능숙하게 잘 풀고 잘 접근하고 잘 해석하고 무엇보다 정확하게 성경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 설교자들 가운데 한국에 뭐 저도 선후배들이 많이 있지만 어떤 분들이 있냐면 이 성경을 가지고 자기가 생각한 자기의 생각을 이렇게 이 성경이 각주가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을 알려주기 위해서 자 봐라, 성경이 이렇게 말하지 않냐, 이 잘못된 거예요. 그게 아니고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해야 돼요. 그게 이 목회자가 해야 되는 가장 첫 번째 임무죠. 제가 저에게 질문한 거예요.
저에게 능숙함이란, 목회자에게 능숙함이란 다른 데가 있는 게 아니고 말씀에 능숙한 자가 되자, 말씀을 늘 준비하는 자가 되자라고 해서 생각을 했고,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도 하나님 우리 목사님 말씀에 늘 능숙한 자, 말씀을 보고 해석하는 데 있어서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 그러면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능숙함은 뭘까요? 여러분들에게 능숙함? 목사님은 말씀이니까 우리는 뭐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거? 그럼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는 게 도대체 뭘까요? 제가 생각하는 신앙생활의 열심은요, 교회에 맨날 와가지고 열심히 막 새벽부터 와가지고 막 뭔가 모든 일을 다 청소 막 우리 김 집사님 막 땀 뻘뻘 흘리죠. <laughs> 땀 뻘뻘 흘리면서 막 청소하고, 그것도 맞아요. 그것도 맞는데 제가 생각하는 성도에게 있어서 능숙함은 뭐냐면요, 정확하게 말씀을 전달해 주시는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을 가지고 내 삶에서 적용하며 사는 게 능숙한 성도예요. 제가 생각하는 성도의 역할은, 성도가 와서 진짜 멋진 성도, 신앙 좋은 성도는요, 그렇게 막, 아니 봉사가 말고 그거는 나중 문제예요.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성경을 딱 듣잖아요. 그럼 성경을 들으면 그 들은 말씀을 가지고 아주 능숙하게 내 삶에 적용하는 성도. 성경을 딱 들었어요. 근데 듣고 흘리는 <laughs> 성도 말고요, 듣고 정말 적용하는 성도 있잖아요. 그 적용하는 성도가 제가 보는 능숙한 성도예요. 그럼 세 번째, 우리 교회는 어떤 거에 능숙해야 되죠? 교회의 능숙함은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가 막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우와, 저 교회가 이런 행사도 해, 이런 프로그램도 있고 이런 제자훈련도 하고 이런 것도 해는요, 교회가 해야 되는 그 이렇게 순서로 매겼을 때 저 끄트머리에도 못 들어오는 거예요. 교회의 능숙함은 어디에 있어요, 집사님? 교회의 능숙함은요, 영혼을 볼 줄 아는 교회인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능숙함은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영혼을 본다라는 게 어떤 관점이냐면, 세상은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사람을 볼 때 학벌, 외모, 가진 거로 본단 말이에요. 근데 교회는요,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곳인 거죠. 교회는. 교회에 와서도 돈을 따지고 학벌을 따지고 외모를 따져서 사람을 본다. 그건 교회가 아닌 거예요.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이 그 영혼을 보는 영혼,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창조됨, 하나님의 형상을 보는 거죠. 그게 교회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목사잖아요. 목회자잖아요. 왔어요. 근데 목사님이 막, 우와, 저 사람이 하버드를 나왔대. 우와. 집사님 오늘 옷이 되게 비싸 보여요. <laughs> 귀걸이가 엄청 휘황찬란하네요. 그런 건 교회에서 1도 안 중요합니다. 그걸 중요시하는 성도들은 저한테 혼나는 거예요. 하나도 안 중요한 거예요. 교회의 능숙함은요, 영혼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번 주에 저희 교회 성도님 한 분을 제가 간증을 하겠습니다. 저희 교회가 이제 주보가 쭉 나오면서 한 성도님께서 저에게 오셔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아니, 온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스쳤어요. 근데 그 성도님이 저에게, 목사님, 지난주에 그 주보 남았길래 집에 가다가 주차장에, 아니, 저기 정류장에 있는데 거기 다 뿌렸어요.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분이 주보가 남았잖아요. 우리 교회 주보가 남아서 그걸 다 이 정류장에 있는 지나가는 분들 다 드렸다는 말에 제가 정말 많이 이렇게 목회자로 너무너무 귀한 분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교회는요, 영혼을 볼 수 있는 거예요. 한 영혼을 보니까 그 성도님이, 이분이 예수 믿고 우리 교회에 왔으면, 여러분 교회 왜 와요? 와서 교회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변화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주보를 나눠준 거잖아요. 여러분, 교회는요, 목회자는요, 성도는요, 능숙하되 목회자는 말씀에 능숙해야 돼요. 목회자는 말씀에 능숙한 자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 연구를 하는 시간에는 죄송해요, 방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맞죠? 제가 말씀을 연구하는 시간인데, 제가 우리 진 목사님 잠깐 소개하면, 진 목사님을 제가 높이 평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진 목사님은 제가 말씀 준비하는 시간을 아시고 그 전후 시간을 딱 캐치하고 계신 분이에요. 목사니까 가능하겠죠. 그걸 딱 알고 방해를 절대 안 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저희 교회 처음 설립하고서 제가 여러분에게 그 얘기 드렸죠. 저희 목양실은 언제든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언제든 오픈되어 있죠. 근데 그 언제든이란 말을 매일같이 늘 언제나 always, 거기는 미팅 장소가 아니에요. 제 목양실은 제목이 Preaching Preparation Room이에요. 제목이 Preaching Preparation Room이란 뜻이 뭐냐면 설교 말씀을 준비하는 장소가 목양실인 거예요. 그러니까 목양실은요, 여러분 제가 쉬는 장소가 아니고요, 연구소, 도서관, 독서실인 거죠. 여러분, 제가 말씀에 능숙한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도님들이 지금도 충분히 도와주고 계시는데 제가 말씀을 깊이 연구할 수 있도록 제 연구 시간은 절대로 방해하시면 안 돼요. 지금 방해하는 분 없어요. 방해하는 분 없지만 제가 말씀을 오롯이 연구하려면 시간을 투자해야 되거든요. 책을 봐야 되니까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목사님 말씀에 능숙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성도님들은 그 말씀을 정확히 들었으면 그걸 적용하는 데 능숙하셔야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아, 이 말씀은 저 사람이 적용해야 돼가 아니고요. 내가 적용하는데 능숙하십시오. 세 번째, 교회의 능숙함은요, 어디에 있냐면 사람과 교회와 이 주변을 겉으로 보면 안 돼요, 여러분. 겉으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내면을 뚫어다 볼 수 있는, 영혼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우리 교회 이렇게 한 형제 왔었잖아요. 그 형제 옛날에요, 제가 청년부 때 만났을 때 외모가 너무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저한테 와서 저 친구 외모가 뭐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제가 그분한테 뭐라 그랬거든요. 왜 사람 외모를 갖고 그러냐. 저 친구랑 대화도 안 해본 분이, 말도 안 해본 분이 외모 가지고 뭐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요, 겉으로 드러난 모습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제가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 그랬잖아요. 주일날 올 때 애들아 슬리퍼 신고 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 애들한테 슬리퍼 신고 와라고 한다고 했을 때 걔네들이 슬리퍼 신고 오지 않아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말귀를 알아듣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 앞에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중심으로 와야 되는 그 중심을 알아듣는 거죠. 애들도. 오늘 우리 교회가 능숙한 자가 돼서 뒷자리에 앉는 교회가 아니라 앞자리에 앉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말씀이어야 하는 거죠. 말씀과 영혼에 능숙한 교회가 되어야 하는 거죠. 다른 데 능숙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만약에 목사님, 설립을 했는데 교회가 부흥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요. 뭐 좀 가서 배워와요. 제가 그분한테 뭐라 그럴 것 같아요? 그럼 저희 교회 떠나세요. <laughs> 전 그럴 사람이에요. 저한테 그런 걸 바라는 게 아니라, 목사님, 하나님이 더 위대한 걸 준비하고 계시나 봐요. 더 기도가 나와요. 목사님, 더 기대가 돼요. 우리 말씀 앞으로 더 나가요.
하나님이 그렇게 믿음으로 나갈 때 역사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저를 비롯해서 모든 성도들이 말씀에 능숙한 자들, 적용에 능숙한 자들, 영혼 앞에 능숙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능숙해야 합니다. 목회자는 말씀에 능숙해야 되고 성도들은 그 말씀을 듣고 적용하는 데 능숙해야 됩니다. 교회는 영혼에 대해서 능숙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지금 많은 교회들이 정말로 능숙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에 너무 능숙하려고 하고 준비하려고 합니다. 행사를 치르고 나면 수천만 원의 돈을 들여서 행사를 하지만 남는 것은 없는, 탈진만 하는 그런 한국 교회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교육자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교육자 생활을 하면서 담임 목사를 맞춰주기 위해서 애쓰다 보니 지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왜 교회가 그렇게 흘러가야 합니까? 성도들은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본당에서 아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밖에 나가면 그 말씀을 절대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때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변화가 없고 성장도 성숙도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는 어디에 능숙해야 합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는 남녀노소, 지위나 학벌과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그 어떤 영혼이라도 우리 교회에 왔을 때 말씀을 듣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교회가 되는 것이 먼저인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다른 것에 능숙하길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 세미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자훈련 같은 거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면 충분히 세미나가 되고 하나님 말씀 하나면 충분히 제자훈련이 되는 그런 교회, 그것이 우리 교회가 가는 방향이고 우리 교회가 말씀으로 모든 영혼들을 품고자 하는 그 큰 뜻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을 귀히 여기게 하시고 그 말씀을 잘 준비하여서 전달할 때 적용하고 실천하는, 그래서 영혼을 보는 눈이 바뀌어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먼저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할 제목은 여러분, 우리 자신을 위해서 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늘 듣습니다. 듣지만 그 말씀을 적용하는데 능숙한 여러분 자신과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을 늘 듣습니다. 말씀을 듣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는 데 있어서 늘 하나님 미숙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지만 우리가 눈물을 흘려 기도도 하지만 그 말씀대로 내가 삶을 살아내는 것은 하나님 결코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대로 우리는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대로 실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미약함과 부족함을 용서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말씀 앞에 집중하며 나가는 은혜를 허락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가정 속에서, 직장 속에서, 삶 속에서 내가 들은 말씀을 실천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의 삶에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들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데 능숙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을 변화시키는 데 익숙하고 능숙한 준비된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가정마다 이 말씀이 적용되게 하시고 실천되게 하시고 나타나게 하셔서 그 말씀대로 일하시는 주님 만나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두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영혼을 볼 수 있는 교회, 영혼 앞에 겸손한 교회, 영혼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교회, 그 영혼이 어떤 영혼이라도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영혼 앞에 겸손한 교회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영혼 앞에 충성된 교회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영혼 앞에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는 교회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영혼 앞에 능숙한 그런 교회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행사를 잘하고 세미나를 잘하고 제자훈련을 잘해서 능숙한 교회가 아니라 어떤 영혼이라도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학벌주의를 막론하고 외모를 막론하고 그 어떤 영혼이라도 우리가 귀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영혼 앞에 능숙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성취되는 교회로 하나님 삼아주시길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실 텐데 하나님 그 영혼들이 우리 앞에 설 때마다 우리가 귀하게 보게 하시고 그 영혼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길 원합니다. 그 영혼 앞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하시고 그 영혼 속에 있는 하나님의 창조됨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그 어떤 영혼이라도 그 영혼이라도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그 영혼을 귀하게 볼 수 있는 은혜를 주님께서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하나님 그 영혼들 가운데 우리 교회를 통하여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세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 하나님, 우리가 다른 것에 능숙한 자들이 아니라 돈 버는 데 능숙하거나 우리가 사람을 교제하고 사람을 만나는 데 능숙한 것보다 여러분, 신앙인은 하나님 말씀 앞에 능숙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우리 청년들 모두가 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능숙한 우리 젊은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기억하시고 우리 청년들 기억하시고 우리 청소년들, 주일학교 또 유아유치부 아이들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 그 모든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능숙하길 원합니다. 세상이 돈 버는데, 하나님 공부 잘하는데, 출세하는데, 성공하는데 능숙한 비법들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 이렇게 하면 출세한다. 하나님 세상을 그렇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하나님, 정작 교회 다니는 우리 청년들, 우리 젊은 아이들, 청소년들, 주일학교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에는 능숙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능숙하게 듣거나 적용하거나 읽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 흰돌제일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능숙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능숙한 은혜가 그들 안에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가 천한 자의 자리에 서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자리에 서고 능숙한 자리에 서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우리 모든 자녀들이 세상 가운데 리더 역할을 능히 감당하는 귀한 아이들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역사에 주옵소서. 다른 것에 능숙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능숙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혼에 능숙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에 능숙한 우리 모든 아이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능숙한 자는 뒷자리에 앉지 않고 앞자리에 앉아서 존귀하게 쓰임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능숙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디 앞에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것도 준비하고 저것도 준비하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가장 준비됨, 능숙함이란 돈 잘 벌고 출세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목회자는 하나님 말씀을 잘 연구하고 정확하게 전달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목회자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렇게 말씀에 능숙한 자가 될 수 있도록 더 큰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그 능숙해진 말씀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전했을 때 들은 성도들은 적용하는 데 능숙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가 영혼 앞에 능숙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 가운데 행사를 잘하는 교회로 유명해지고 싶지 않습니다. 그럴 의도도 그럴 뜻도 저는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는 한 영혼이라도 귀하게 보는 교회로 지역사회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학벌, 지위, 남녀노소, 외모를 다 초월한, 나라와 민족과 지역과 국가를 초월한, 인종을 초월한 그 어떤 영혼이라도 귀하게 보는 영혼의 능숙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 영혼을 능숙하게 케어하고 돌보고 살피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하나님 말씀으로 출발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많은 성도들과 자녀들이 있습니다. 공부 잘하는 비법, 출세하는 비법, 나름대로 자기들의 비법을 가지고 어떤 분야에 능숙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길 원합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 말씀 앞에 능숙한 자인지, 그 말씀을 실천하는 데 능숙한 자인지를 물어보게 하시고, 그 질문 앞에 답이 무엇으로 나오는지 나 스스로를 점검하는 우리 온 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능숙해서 돈 잘 버는 자가 아니라 담임 목사로, 목회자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능숙해서 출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삶에 적용하고 실천해서 변화받는 인생, 변화된 행동, 변화된 생각, 변화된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능숙해질 수 있도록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세상이 원하는 능숙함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능숙하기로 다짐한 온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